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듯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광야의 16번째 진인 립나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민수기 33장 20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림몬 베레스에서 발행하여 립나에 진쳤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우리가 광야 노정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14번째 립마에 도착했고 15번째 림몬 베레스에 도착했고 거기서 남서쪽으로 16번째 립나에 도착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16번째 진인 립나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립나의 의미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립나는 히브리어 리브나죠. 리브나. 이것은 새하얀 흰빛이라는 뜻입니다. 립나의 어원은 라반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이 라반은 희다, 정결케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위치는 립마에서 광야 40년이란 징벌을 받고 두 번째로 진친 곳이죠. 신명기 1장 1절에 나오는 라반과 동일한 지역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신명기 1장 1절 말씀 보세요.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라. 여기 이 라반과 동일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립나에서의 사적은 성경에 특별하게 기록된 것은 찾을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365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지명의 어원을 볼 때 어원이 희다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순순히 받아들이겠다는 회개와 각성을 통해 하나님께로부터 성결함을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립마에서 떠나 림몬 베레스로 올 때는 깨어진 석류였죠. 자신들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 립나에서 회개와 각성을 통해서 하나님께 성결함을 받은 장소로 추정이 됩니다.
큰 네 번째 구속사적 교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립나의 진을 치면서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들을 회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립나의 이름은 광야 생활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깨끗하게 성화시키는 과정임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할 때 자신의 영육을 희고 맑게 정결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7절 말씀 보세요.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이렇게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는 것은 회개를 나타내는 거죠. 이사야 1장 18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이렇게 아무리 죄가 캄캄하고 어둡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통하여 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얗게 바뀌는 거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피로 씻기어 의롭게 된 자만이 흰옷을 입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구속사적으로 알려줍니다. 요한계시록 7장 9절 말씀 보면 능히 셀 수 없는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들이 누구입니까? 계시록 7장 14절 말씀 보세요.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다. 흰옷 입은 능히 셀 수 없는 허다한 무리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옷을 입은 사람들은 어떤 큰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환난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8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아내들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옳은 행실은 헬라어로 디카이오마, 이것은 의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영적인 옷을 입게 되는 것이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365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간 불순종의 길을 걷다가도 돌이켜 순종의 길을 택할 때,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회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결코 기억하지 않으시고, 이사야 43장 25절, 예레미야 31장 34절, 히브리서 8장 12절, 히브리서 10장 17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기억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를 성화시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과거의 불순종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는 날마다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의 길을 걷는 가운데 마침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립마에서 림몬 베레스로 올 때는 깨어진 석류가 되어서 하나님께 반항하다가 다 영육간에 찢기고 갈라져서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립나를 지나면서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그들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됨을 체험하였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남은 생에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사오니 이제 날마다 회개하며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거룩해지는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